안녕하세요. 안지현 원장입니다. 짜잔. 이게 뭐냐면요. 아무래도 제가 방송활동, 진료, 강의하면서 많은 항노화에 대한 지식을 알려드렸지만 조금 더 실제적인 생활 라이프스타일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어떻게 전달될까 하다가 틈틈이 한번 그 팁을 써봤습니다. 10년 전만 해도 뭐 100세인은 뭐 장수마을에만 살겠지 그랬거든요. 근데 요즘은 아니에요.
SNS에서 저 외할머니 100세예요 축하해주세요 하는 사진들도 보이고요. 교포신데 할머니를 생신 축하드리러 가는데 할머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113세.
이제는 오래 살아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나이 들면은 쇠약해지고 온몸이 아프고 뭐 얼굴도 처지고 우울하고 이렇게 많이 생각하는데 사실 노화는 누구나 똑같이 평등하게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제가 20년 동안 항노화 클리닉을 하면서 제 주변의 고객들을 보니까 같은 나이인데 굉장히 쌩쌩하고 70대지만 외모도 50대 같이 건강하고 이런 분들은 과연 어떤 라이프스타일을 가졌을까, 그거를 탐구하다가 첫 장은 자기 나이보다 10살 어려 보이는 사람들의 특징. 이분들은 사실 나이 들면서 항노화라는 게 아니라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라고 하는 것처럼 젊음도 젊었을 때부터 그 쌩쌩한 에너지를 쭉 가져갈 수 있게 지키더라고요. 가능하면은 젊었을 때 내가 뭔가 조금 이렇게 몸이 달라진 상태를 감지하면서부터 본인 몸에 굉장히 철저하게 관심을 갖는 것부터 시작을 하는 걸 볼 수 있었고요. 요거는 1, 2, 3, 4장으로 제가 나눴는데 두 번째 장은 아무래도 이제 제가 비만을 20년 하다 보니까 주로 나잇살 얘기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2장은 나잇살로 몸매가 망가지지 않는 비결. 먹는 거, 뭐 자는 거, 제가 호르몬 균형 얘기했잖아요. 호르몬 말고도 여러 가지 안에 대사하는 그런 것들에서 알려드렸고요. 세 번째는 나이를 잊고 사는 활력 비결. 그래서 제가 YES 요법을 알려드렸어요. YES가 뭐냐면 younger, 더 젊어지기 위해서는 eat well, 잘 먹어야 되는데 어떻게 먹어야지 항노화 식사고, S는 sleep well, 잘 자야지 되는 거. 그 다음에 스테이 액티브, 틈틈이 움직이고 붓지 않게 하는 거, stressless, 스트레스를 덜 받아야 결국은 항노화가 되는 겁니다. 제가 본 자기 나이보다 젊게 사는 분들은요, 굉장히 단순한 simplicity가 되면서 자기의 삶을 어떤 기본적인 룰을 갖고 사시는 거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요즘 사람들이 항노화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데요. 항노화 관리가 단지 젊어지는 거, 동안이 되는 거, 날씬해지는 거 이런 거에만 관심을 갖지 말라는 거예요. 결국 well aging, 잘 건강하고 액티브하게 나이 들어가는 게 항노화라고 할 수가 있고요. 내가 이렇게 아름답고 이 젊은 모습을 쭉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게 항노화 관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 대해서는 항노화에 대한 어떤 오해 내지는 자기 나이를 조금 더 젊고 건강하게 잘 살 수 있는 그런 well aging에 대해서 다뤄봤고요. 제가 조그만 바람이 있다면 이 책을 좀 한번 읽어보시고 조금이나마 여러분들의 라이프스타일을 좀 바꿔보시고 여러분들의 미래가 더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하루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